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나는 왜 항상 비싸게 사고 싸게 팔까? 매번 후회하는 투자 결정에 지쳐 있지는 않으신가요? 단순히 운이 나빴다고 치부하기엔 너무나 반복되는 패턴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안의 심리, 그 감정의 덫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당신의 투자 실패 뒤에 숨겨진 놀라운 비밀을 밝혀낼 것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더 이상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현명한 투자자가 될 첫걸음을 내딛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투자 결정은 생각보다 훨씬 더 감정적입니다. 수많은 금융 전문가들과 심리학자들은 인간 본연의 심리가 합리적인 판단을 방해한다고 말합니다. 오늘 이 시간, 당신을 고통스럽게 하는 대표적인 투자 심리 패턴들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마주할 감정은 바로 탐욕과 공포입니다. 시장이 뜨겁게 달아오를 때 남들 다 돈 번다는 소식에 뒤늦게 뛰어들어 본 적 있으신가요? 바로 그때가 시장이 정점에 달했을 때가 많습니다. 이것이 탐욕이 이끄는 고점 매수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미디어에서는 연일 최고가 경신 소식을 쏟아내고 주변 사람들의 수익률 자랑은 탐욕을 더욱 부채질합니다. 나만 이 좋은 기회를 놓치는 것 같은 포모, 즉 소외될 것 같은 두려움이 합리적인 분석을 마비시키는 것이죠. 반대로 시장이 폭락하고 온통 비관적인 뉴스뿐일 때 더 떨어질까봐 무서워서 팔아치운 경험은요. 놀랍게도 그때가 지나고 나면 저점인 경우가 허다합니다. 공포가 이끄는 저점 매도의 순간인 셈입니다. 주가가 반토막 나고 이젠 끝이야 라는 절망적인 생각에 사로잡혀 손실을 확정짓게 됩니다. 탐욕은 더 큰 수익을 놓칠까 봐 두려워 무리하게 만들고, 공포는 더 큰 손실을 막으려다 진짜 기회를 놓치게 합니다. 이 두 감정의 롤러코스터는 우리를 끊임없이 흔들며 비합리적인 결정을 유도합니다. 이러한 감정의 파도 속에서 이성을 지키는 것은 초보 투자자에게 특히 어려운 일입니다. 다음은 확증 편향입니다. 우리는 원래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떤 종목에 투자하기로 마음먹으면 그 종목의 긍정적인 뉴스나 전망만 찾아 읽고 부정적인 정보는 무시합니다. 이것이 바로 확증 편향의 강력한 힘입니다. 자신이 내린 결정이 옳았음을 증명하고 싶어 하는 마음이 만들어내는 오류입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추천한 주식에 대해 알아볼 때 긍정적인 기사만 검색하고 부정적인 의견은 애써 외면하는 것이죠. 객관적인 사실 대신 자신이 믿고 싶은 정보에만 귀를 기울이게 되어 투자 판단을 흐리게 만듭니다. 심지어 손실을 보고 있는 상황에서도 언젠간 오를 거야라는 믿음을 뒷받침하는 정보만을 찾아 위안을 삼기도 합니다. 이 편향은 우리가 잘못된 투자 결정을 내렸을 때 그 잘못을 깨닫고 수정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실패로부터 배우기 위해서는 자신의 믿음을 기꺼이 의심할 줄 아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손실 회피는 인간 심리의 가장 강력한 부분 중 하나입니다. 같은 금액이라도 이익에서 얻는 만족감보다 손실에서 오는 고통을 2배 이상 크게 느낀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손실을 확정짓는 것을 극도로 싫어합니다. 조금만 올라도 바로 팔아버려 작은 이익에 만족하면서도 손실 중인 종목은 본전만 오면 팔아야지 하며 끝없이 붙잡고 있습니다. 수익을 보고 있는 종목은 조금만 떨어져도 불안해서 서둘러 팔아버리지만 손실 중인 종목은 잃은 돈을 되찾아야 한다는 생각에 오히려 더 오래 보유합니다. 이것이 바로 손실 회피 심리가 고점 매도와 저점 매수를 반복시키는 치명적인 이유입니다. 이로 인해 수익은 짧게, 손실은 길게 가져가는 최악의 투자 습관이 형성됩니다. 손실 회피는 합리적인 매도 시점을 놓치게 하여 기회비용을 발생시키고 때로는 더 큰 손실로 이어지게 합니다. 우리 모두는 사회적 동물입니다. 남들이 다 성공했다고 환호할 때 나만 뒤처지는 것 같아 조급해진 적 없으신가요? 이것이 바로 군중심리, 즉 쏠림 현상입니다. 묻지마 투자처럼 특정 종목이나 테마에 수많은 사람이 몰려들 때 가격은 비정상적으로 급등합니다. 이때 뒤늦게 뛰어든 개인 투자자들은 종종 꼭대기에서 물려 엄청난 손실을 보곤 합니다. 최근 몇 년간 특정 테마주 열풍 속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고점에 매수했다가 큰 손실을 본 사례가 많습니다. 시장이 공포에 휩싸여 모두가 팔아치울 때 나 역시 불안감에 휩쓸려 팔아버리는 것 또한 군중 심리의 결과입니다. 정보에 대한 비판적인 사고 없이 다수의 의견에 휩쓸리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자신의 독립적인 판단 없이 타인의 행동을 맹목적으로 따르는 것은 재앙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과거의 비용 때문에 미래의 합리적인 결정을 방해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손실을 보고 있는 종목에 그동안 투자한 돈이 아까워서 추가로 더 투자하거나 팔지 못하는 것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것이 바로 매몰 비용 오류입니다. 우리는 이미 투입된 시간과 노력, 돈이 너무 아까워서 비합리적인 판단을 이어갑니다. 이만큼 돈을 넣었으니 언젠간 오를 거야라는 막연한 기대감에 사로잡혀 더 나은 투자 대안을 외면하게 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현재와 미래의 가치이지 과거에 묻어버린 비용이 아닙니다. 매몰 비용 오류는 투자자들을 더 깊은 수렁으로 빠뜨릴 수 있습니다. 이제라도 손절해야 할까? 라는 질문 앞에서 과거의 투자금을 되새기며 망설이는 순간 더 큰 기회비용을 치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돈을 버는 방식이나 출처에 따라 다르게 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월급은 소중히 아끼지만 주식 투자로 얻은 수익금은 쉽게 소비하거나 번 돈이니 다시 투자해도 괜찮아라며 위험하게 투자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정신적 회계는 돈에 라벨을 붙여 합리적인 자산 배분을 방해합니다. 투자로 번 돈도 엄연히 나의 자산인데 더 쉽게 쓰고 더 위험하게 다루는 오류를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심리가 고수익을 쫓다가 과도한 위험을 감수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힘들게 모은 적금은 절대 깨지 않으려 하면서 주식으로 벌었던 푼돈은 아무렇지 않게 고위험 파생상품에 투자하는 것이죠. 돈은 돈일 뿐이며 모든 자산을 동일한 기준으로 평가하고 관리해야 합니다. 투자를 시작할 때 특정 가격이나 정보에 첫인상이 강하게 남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주식이 과거에 10만 원이었는데 지금 5만 원이면 싸다고 생각하고 그 가격에만 묶여서 평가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앵커링 효과는 우리가 처음 접한 정보에 지나치게 의존하게 만듭니다. 예전 고점은 이 정도였으니까 지금은 저평가된 거야 라는 생각에 사로잡혀 현재의 기업 가치를 제대로 평가하지 못하게 됩니다. 현재의 시장 상황이나 기업 가치 변화보다는 과거의 가격이라는 탓에 묶여 합리적인 판단을 놓치게 됩니다. 과거의 최고점이나 최저점에 매몰되어 현재의 가치를 보지 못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투자 행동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투자를 망치는 심리 패턴들은 무의식적으로 우리를 지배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 심리의 덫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바로 인식입니다. 자신이 어떤 심리적 편향에 취약한지 인지하는 것만으로도 절반은 성공입니다. 탐욕이 고개를 들 때, 공포가 엄습할 때 잠시 멈춰서서 스스로에게 질문해야 합니다. 나는 지금 감정에 휘둘리고 있는가? 객관적인 데이터와 사실에 기반한 판단인지 스스로에게 끊임없이 되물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원칙과 계획입니다. 투자를 시작하기 전에 명확한 목표와 원칙을 세우고 시장의 작은 움직임에 일희일비하지 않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분할 매수, 분할 매도와 같은 전략은 감정의 개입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매수 시점과 매도 시점을 미리 정해두거나 정기적으로 매수하는 적립식 투자 방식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장기적인 관점입니다. 단기적인 시장의 등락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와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에 집중하세요. 워런 버핏 같은 위대한 투자자들이 항상 강조하는 것이 바로 이 장기 투자 철학입니다. 시간은 위대한 투자자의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네 번째는 꾸준한 학습과 기록입니다. 자신의 투자 결정을 기록하고 어떤 심리가 작용했는지 분석하며 복기하는 습관은 매우 중요합니다. 실패로부터 배우고 성장하는 것이 진정한 투자자의 길입니다. 투자 일지를 작성하며 자신의 감정 변화와 시장 상황을 함께 기록해보세요. 여러분은 지금까지 어떤 심리적인 실수로 가장 큰 손실을 보셨나요? 혹은 이러한 감정의 덫에서 벗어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솔직한 경험과 지혜를 나눠주세요. 투자는 단순히 숫자를 다루는 게임이 아닙니다. 투자는 곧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며 감정을 다스리는 지혜의 영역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여정의 작은 나침반이 되기를 바랍니다. 스스로의 심리를 이해하고 통제하는 자만이 진정한 성공을 거머쥘 수 있습니다. 감정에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투자 철학을 세우는 것, 그것이 바로 당신의 자산을 지키고 불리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여러분 안에 현명한 투자자가 깨어나기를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분들이 이 지혜를 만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